동시 통역기를 사용해 주십시오.
I will use my interpreter. Thank you very much. I will use my interpreter. I was allowed to bring my interpreter, and I will use my interpreter.
저는 제 통역사의 대동을 허락을 받았고 제 통역사는 유능하다고 생각합니다.
She is very well qualified. She interpreted in the UN before, in the United Nations, before joining Coupang.
유엔에서도 그리고 쿠팡에서 통역하기 전에 유엔에서 그 통역을 하셨고 자질이 충분하기 때문에 저는 제 통역사를 사용하고 싶습니다.
She's incredibly well qualified, and I will use my interpreter. Thank you.
저분 통역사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윤색해서 통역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동시 통역까지 준비했습니다. 동시 통역기 착용하세요.
I'm receiving simultaneous interpretation through my interpreter, who I was allowed to bring, even though I was not allowed to bring an attorney or see the
네, 동시통역을 저의 통역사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제가 허용을 받았습니다. 제가 변호사 동석을
어디 허락을 받았어요?
documents beforehand.
허용받지 못했습니다.
잠시만요.
근데 우리 국회에서 하는 얘기를 그대로 들어야 될 의무는 로저스 씨는 증인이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동시 통역기를 차십시오.
Do so, but I would like to voice my objection that I'm being forced to use interpretation.
우리가 개인 통역을 허용한 이유는 지금 한국인 변호인이 대동하고 있어요.
I don't have an attorney, and I haven't been given access to any of the documents that will be used today.
뭐 하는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This is highly irregular, and I voice my objection to it. We've done so on the record.
네, 이것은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I will do so throughout today.
저는 이에 이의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
야, 저 시작되죠?
저 미국에선 저런 짓 못 하잖아. 아니 너무 화가 납니다. 저는 진짜.
그러니까 지난 12월 17일 날 과방위에서 이제 청문회를 별도로 했었고 그때 당시에 보였던 행태, 문제적 행태가 있어가지고 이제 어제 우리 연석 청문회 할 때는 저걸 이제 바로 잡고 시작하려고 했던 거예요.
네. 네. 네.
저렇게 이제 통역을 하면은 원래 통역 국제 이런 국제 어떤 무대나 공식 무대에서 통역의 원칙은 있는 그대로 통역입니다.
그렇죠.
통역자 마음대로 윤색하거나 분위기를 위해서 뭐 어떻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게 원칙인데 그 문제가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통역하는 게 시간도 잡아먹습니다.
네. 그렇죠.
청문회에서 의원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시간인데 그 시간을 잡아먹어요.
네.
그래서 동시 통역을 우리가 따로 별도로 연석 청문회 준비하면서 국회에서 준비를 했어요, 아예. 그래서 부스도 따로 만들었고 근데 그걸 하라고 하는데 끝까지 저렇게 고집하는데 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오.
자기네들 편의대로 통역을 이제 하고자 하는 측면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시간 지연.
아, 시간 끌려고.
그래서 실제로 굉장히 좀 답답해요. 그러니까 얘기를 하면 버퍼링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한 5초, 뭐 길면 막 한 7, 8초.
그렇죠. 네.
버퍼링이 있으면 우리가 답답해가지고 알겠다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맞아. 네.
그러면 이제 제대로 된 증언을 못 듣고 넘어가고 그러는 과정 때문에 시간이 지연되고 그래서 일부러 저렇게 하는데 결국은 일단은 통역기를 찬다라고 했거든요.
네.
근데 결국 차고 통역사는 계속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확인 안 했는데 아마 안 키지 않았을까.
아.
시늉만 하고. 실제 보면 그 전에 12월 17일 과방위 청문회에서는 아예 안 했는데 동시통역이 없었으니까.
아. 네.
근데 이번에는 차긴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보면 이쪽 통역사한테 기대가지고 여기서 이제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더라고.
그럼 껐겠죠.
아.
왜냐면 양쪽에서도.
이것조차도 기만적인 거예요.